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쁜이 원조고요. 제가 평소에 인형을 무지 좋아하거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인형들 몇 개 구경시켜 드릴게요. 앞쪽에 이렇게 노란 옷을 입은 이 인형은 미미 인형입니다. 옆에 바비 인형이 있고 뒤에 콩콩이 인형 둘이 자리를 하고 있죠. 저 뒤에 보시면 예수님 정상이 자리를 하고 계세요. 앞에는 미미 인형하고 이렇게 쭉 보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이 인형. 이 인형 겨울왕국에 나오는 엘사 인형입니다. 그리고 엘사 인형 옆에 있는 인형은 지금 표정이 좀 우스꽝스러운데요. 엘사 인형 친구랍니다. 얼핏 잘못 보면 척키를 닮은 것처럼 보이네요. 그렇지만 사나운 아이는 아닙니다. 이렇게 보시면 콩콩이를 지나 아기가 있고 중간에 이 인형은 눕혀놓으면 눈을 감고 세워놓으면 눈을 뜨는 그런 인형입니다. 그런 인형들 많이 보셨죠? 옆에 있는 이 인형은 얼굴을 한 대 맞은 건지 어쩐 건지 얼굴이 좀 자세히 실제로 보면 평면이랍니다. 옆에 있는 인형은 귀엽죠? 눈이 땡그래서. 옆으로 보면 뒷줄 라인에 우리 아기들이 자리하고 있고요. 앞쪽에 비닐도 아직 안 뗀 콩콩이 인형 6종이 쭉 줄을 지어서 일렬로 서 있답니다. 그리고 옆에 저 뒤에 있는 인형하고 앞줄에 있는 인형은 저 다른 나라에서 물 건너온 인형이랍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인형들 보셨는데 어떠세요? 너무도 귀엽고 이쁘죠? 제 영상 감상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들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